안녕하세요, 모형꾼입니다. 제가 엄청 오랜만에 지금 이제 카메라 앞에 이렇게 섰어요. 사실 그동안 굉장히 바빴어요. 회사 이사도 있었고 정리하고 옮기고 이사만 거의 2달 정도 했고요. 그 다음에 정리하는데 거의 한 4개월 걸린 것 같아요. 거의 반년 정도 지금 유튜브 찍어 놓은 것도 많았는데 다 사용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이사 오기 전에 찍어 놓은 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거두절미하고 오늘 이렇게 긴급하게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물건이 무엇이냐? 바로 앞에 있는 모델 M3 카빈입니다. 요 M3 카빈이 무엇이냐? 바로 적외선 야시장비죠. 야시장비. 적외선 스코프를 사용을 하는, 야간에 적을 식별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이 커다란 장비가 달려있는 M2 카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카빈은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이제 2차 세계대전 때 M1 카빈 많이 알고 계시죠. 그 M1 카빈을 연발 사격이 가능하게 개량되어 있는 게 바로 이 M2 카빈인데, M2 카빈은 거의 한국전쟁에 주로 사용한 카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7.62mm 탄을 사용을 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M60 탄하고는 좀 다른, 좀 더 둥글고 약간 작은 탄을 사용을 하는 그런 화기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예비군 훈련 때나 아니면 경찰들이 주로 사용을 많이 해서 국내 영화에서는 마약왕, 한국전쟁 영화에는 대부분 이제 카빈이 등장을 하죠. 당연히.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인기가 있는 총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뭐 경찰들이 들고 있거나 예비군 가면 지급받아서 쓰는 뭐 똥총 이렇게 많이 불렀는데, 사실 M1 카빈은 굉장히 좋은 총입니다. 나름 효과가 굉장히 있었던 잘 만들어진 그런 소총이라고 할 수 있어요. M1 카빈의 기본적인 작동 스타일을 좀 가지고 와서 좀 더 소구경탄, 그리고 아무래도 총이 작다 보니까 뭐 공수부대라든가 아니면 뭐 전차병, 그리고 뭐 포병이나 이렇게 다른 장비를 다뤄야 되는 그런 분과에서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당시에 이제 미군에 비해서 체격이 좀 작아서 동양인들이 사용을 하기에도 적당한 총으로 알려져 있죠. 자, 그 흔하디 흔하고 뻔하디 뻔하고 이제 똥총이라고 놀림을 받는 그 M2 카빈, 굳이 그 M2 카빈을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건, 앞에 보시기에는 이렇게 투박하고 커다란 이게 제가 몸통을 이렇게 좀 가려볼게요. 검정색이 좀 잘 보이게. 예. 상당히 크죠? 상당히 큽니다. 거의 그냥 팔뚝 하나 정도. 지금 웬만한 스코프보다도 더 크고, 심지어 이제 정방에서 이렇게 보면 보세요. 이 어마어마한 무슨 서치라이트 같이 커다란 게 달려 있잖아요. 요게 적외선을 쓰는 라이트입니다. 적외선 라이트예요. 여기서 이제 빛이 나가면 그 빛이 비춰진 부분에 적외선 부분을 밑에 있는 스코프를 들여다보면 야간에도 적이 식별이 되는 거죠. 지금 보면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당시에서는 대단히 획기적인 장비였었고, 1950년에 그 한국전쟁 시절만 해도 이 장비가 있고 없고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었던 겁니다. 적군은 뭐 보지 못하는데 우리만 볼 수 있으니 당연히 대단한 장비였었죠. 그거에 이제 미군 제식, 그러니까 이전에 T3라고 시제품이 있었는데 그걸 이제 M3 그리고 카빈에 맞춰가지고 이제 장착을 해놓은 게 이제 제식으로 채용이 됐어요. 굳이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뭐 말이 많냐? 왜냐하면 이 장비가 정말 구하기가 어려운 장비입니다. 국내에는 아마 없는 걸로 알아요. 전쟁기념관에도 없을 거예요. 콜렉터 분께서 이걸 이제 드래곤볼 모으듯이 하나씩 하나씩 어렵게 모았는데 골동품으로 미국에서는 판매가 가능하고 해외 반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장비에 달아서 쓸 수 있는 그런 형태가 아니에요. 얘 하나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또 이 옆에 있는 이 어마어마하게 커다란 배터리 상자. 이게 배터리 상자예요. 이 배터리 상자 뒤에 메고 이 케이블도 작지가 않아요. 이 케이블로 배터리하고 연결을 해서 당기면 사용을 가능한 거죠. 모델 자체의 총은 킹암스의 M2 카빈을 사용을 했습니다. 빈티지 작업하고 거기에 실물 빈티지 스톡, 실물 스톡이에요. 실물 스톡 달고 그 다음에 이제 야시경 장비 달고 그 다음에 전용 소염기 달고 그 다음에 스위치를 겸하는 foregrip 이렇게 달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 케이스까지 다 따로따로. 이게 하나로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의뢰자분께서 요거 모으시는데도 굉장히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장착하고 그리고 총은 빈티지 작업을 해서 세팅을 하는 거였는데 워낙에 희귀한 모델이다 보니까 지난 3월에 플래툰에서 취재를 해 가셨어요. 그래서 오늘 촬영하고 있는 시점이 3월 20일 조금 넘었으니까 책은 나와 있습니다. 자, 요 플래툰 3월 호에 요 기사가 실렸어요.
자, 이렇게 보면 8페이지, 8페이지에 달하게 이렇게 기사가 나갔습니다. 예, 그만큼 이 모델이 희귀하고 보기가 드문 모델이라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제가 세팅을 한 김에 꼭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이 의뢰자분께서는 요거만으로는 약간 좀 아쉬우신지 요거를 이제 넣을 수 있는 케이스까지 제작을 해달라고 하셨어요. 너무 크기 때문에 제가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이제 가로폭이 1100, 그러니까 1m 10cm, 높이는 650, 그러니까 65cm짜리 박스에 이렇게 카빈이 들어가 있습니다. 웬만한 대형 TV 정도 사이즈가 되는 상자 안에 넣어서 조명을 놓으면 나중에 이제 좀 더 보기 좋은 디스플레이 효과가 나지 않을까. 그러니까 국내에서 이렇게 어떤 한 모델을 특정적으로 파고드는 그런 콜렉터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의 그 열정 저는 굉장히 존경해요. 그러니까 제가 많은 총을 가지고 있지만 또 하나를 이렇게 전문적으로 파고들어 가지고 그렇게까지 하지는 않거든요. 그런 분들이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고, 그렇게 이쪽 계통의 콜렉터 분들의 수준이 높다는 거, 그리고 그런 거를 이렇게 모아서 전시하고 싶을 만큼의 열정이 있다는 거, 이런 거는 참 대단히 대단한 것 같고 또 멋지고 본받아야 될 게 아닌가, 그런 열정을 좀 이렇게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었습니다. 작업을 하면서도. 이렇게 보기 드문 총 M3 카빈 소개를 한번 해드렸어요. 갈수록 제가 뭐 총 작업하고 이런 부분은 설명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사실 그동안 할 만큼도 많이 해서 얘기할 게 사실 없습니다. 제가 작업한 거 이런 거 좋아요라고 말하는 게 좀, 예, 저도 좀 부끄럽고, 그래서 이제 그래도 M3는 꼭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급하게 촬영을 해봤습니다. 저는 또 다른 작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모형꾼이었어요.